네, 안녕하십니까. 매일경제신문 논술주간 박재현입니다. 매년 1월 초에 미국에서 전 세계 경제학자들이 모이는 전미경제학회가 열립니다. 이번에는 시카고에서 열렸는데 한 3만 명 정도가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경제학자들이 모여서 자기 반성을 많이 했다고 그럽니다. 경제는 경제의 문제가 아니다는 자성이었는데 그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브렉시트라든지 트럼프 당선 이후에 그 신고립주의, 이 정치적 파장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더 컸고 그러한 경제의 그 악영향을 더 줄 줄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는 주가가 더 오르고 실업률도 개선이 되고 경제 지표가 더 호전되는 전혀 예상치 못하는 결과가 와서 상당히 경제학자들이 혼란스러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경제학자들은 이제 경제 교과서를 뜯어고쳐야 된다, 바꿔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까지 했다고 그럽니다. 시카고 전미경제학회를 직접 취재하고 온 문재용 기자와 함께 그 미국 경제, 세계 경제, 중국 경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미국 경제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잠재 성장률 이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그래서 현장에서 직접 보니까 어떻습니까? 미국 경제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까?
예, 그 현장에서도 미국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물씬 느낄 수 있었던 게 이 시카고에 모여있는 경제학자들이 모두 다 이제 올해 그 미국 경제를 낙관하는 전망이 대다수였습니다.
네.
특히나 지난해 3분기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3.5%를 기록했는데요. 이게 같은 시기 우리나라의 2.6%보다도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그 양국 간의 경제 규모 차이가 있는 것을 감안하면 미국이 엄청난 경제 성장을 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경제학자들은 이 같은 성장세가 올해 쭉 이어지고 내년에까지도 이어질 것이다. 이런 관측이 대다수였습니다.
예. 그 전 세계에서 미국만 지금 나홀로 성장을 하고 있고 뭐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 그 비결이 왜 그렇게 된다고 경제학자들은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까?
예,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은 게 이제 마틴 펠스타인 교수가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 금융위기가 2009년에 닥친 이후에 미국, 유럽, 일본 등 이 주요 경제국들이 모두 다 기준금리를 낮추고 통화 완화 정책을 펼쳤는데요. 이 같은 정책을 펼쳤는데도 왜 미국만 이렇게 유독 고도의 성장을 보이고 있느냐? 이거는 통화 정책의 승리가 아니라 그 4차 산업혁명을 일궈낸 그 실리콘밸리의 힘이다. 이런 분석을 내놨습니다. 그 세계 지역 중에서도 유독 미국에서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날 수 있던 이유를 네 가지를 꼽았는데요. 첫 번째로 창의적인 기업 문화, 그리고 둘째로 이 벤처 기업들에게 활발한 금융 지원을 할 수 있는 금융 시스템, 그리고 세 번째로 혁신적인 인재를 계속해서 공급할 수 있는 대학 제도, 그리고 네 번째로 이 능력 위주 경쟁 시스템에 근거해서 작동하는 유연한 노동제도, 이렇게 네 가지를 꼽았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뭐 이렇게 이런 구조조정을 열심히 해서 따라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
네. 또 관심사항이 이제 미국 경제가 좋다 보니까 계속 이제 이 미국 금리 인상이 올해 한 몇 번 정도 할 건지 그런 거에 대한 의견들도 좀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 예. 예, 이번 시카고에는 그 미국의 기준금리를 결정한 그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올해 위원이 2명이나 참석했는데요. 그 2명 모두 올해 금리 인상이 여러 차례 필요하다 이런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특히 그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방준비은행 총재 같은 경우에는 올해 3번을 올리는 것도 무리가 아니다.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의견을 표현했는데요. 이 에반스 총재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그 금리 인상에 반대하는 경향이 강한 비둘기파로 분류되는 인물인데 이런 사람마저 이렇게 3회 인상을 언급했다는 것은 올해 여러 차례 금리 인상을 예상케 하는 대목입니다.
그 트럼프 대통령이 하여튼 20일 날 취임을 하지 않습니까?
예.
취임을 앞두고 이번에 그 전미 경제학회 노벨 경제학자들 7분이 같이 쭉 그 모여서 이제 토론을 하는 자리가 있어서 거기서 아주 그 트럼프노믹스에 대해서 비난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습니까?
예. 그 자리에서 이제 당연히 그 트럼프노믹스 그리고 보호무역주의가 핵심 화두였고요. 그거에 대한 평가를 해달라는 질문이 이어지니까 이 2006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에드먼드 펠프스 교수가 아, 내가 트럼프를 히틀러에 비유했는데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하냐 이러니까 청중들도 웃고 옆에 완전 이게 장관이죠. 이렇게 나열한 경제학자들이 모두 이렇게 미소를 짓거나 고개를 끄덕이거나 이렇게 긍정하는 반응을 보였는데 이게 올해 연례총회의 하이라이트 같은 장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어제 저녁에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 아까 펠프스 교수가 그 자기가 히틀러가 그 이야기했던 어록하고 저 트럼프하고 어록하고 하니까 닮은 게 어떤 내용이 있느냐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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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독일에 무조건 공장을 다른 인근국에 하지만 독일에만 투자를 하라고 그랬고 경제 주체들한테 나의 의견을 따라라.
아, 예. 예.
그런데 그런 것들이 지금 하는 거하고 똑같지 않느냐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 자국 보호주의 때문에 이에 대해서 우리 한국은 좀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지, 사실 그 현대차도 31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하기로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앞으로 그 상당히 그 통상 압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을 걸 예상되는데 미국 경제학자들이 한국에 주문하는 어떤 대응책이나 그런 건 어떤 게 있었습니까?
예. 예, 그 마침 한국경제연구원에서 이제 전미경제학회가 열릴 때 그 미국에 있는 저명한 교수들을 모아서 우리에게 필요한 주제로 이제 담화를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거기서 나왔던 제언은 이제 사실 미국 교수들이 보기에도 한국이 일방적인 이득을 취하는 구조가 아니다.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게 거액을 투자하고 있고, 그리고 향후에 이제 미국에서 나오는 셰일 오일이라든가 이렇게 미국산 제품을 더 수입할 의향도 충분히 있는 국가가 한국이다. 이런 사실들이 좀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에 좀 더 전달이 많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서로 간의 소통을 통해서 오해를 줄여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다는 게 이제 미국 경제학자들의 제언이었습니다.
네. 그 중국 경제도 이제 올해 참 관심사인데 중국 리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 어떤 좀 이야기들이 좀 나왔습니까?
예. 예. 중국 경제에 대해서 이제 우려를 표명하는 시각이 많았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게 케네스 로고프 하버드대 교수였습니다. 이 로고프 교수는 그동안 중국이 고도 경제 성장을 이룩하기 위해 무리하게 부채를 땡겼었는데 그 부채들이 이제 현실적 위험에 직면했다. 이게 올해 이제 정말 위기로 닥칠 수 있다. 급박한 경고를 줬고요. 그리고 또 이제 트럼프노믹스 관련해서도 이제 언급이 있었습니다. 같은 하버드 대학의 그레고리 맹쿠 교수는 이제 트럼프노믹스로 중국산 수출품에 대해서 고관세를 부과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중국 업체들에게 벌금을 부과하거나 이런 제도를 펼치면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중국도 대응하면은 미중 간의 무역 전쟁이 발발하고 이게 전 세계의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런 우려 섞인 시각을 표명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미경제학회 이제 마지막 날에 이제 한국 경제에 대한 이제 세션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거기서 한국 경제에 대한 상당히 비관적인 우려하는 그런 목소리가 많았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예. 예. 예, 권태신 한국경제연구원장께서 이제 지금 우리나라의 불확실성이 외환위기 때보다 3배나 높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자극적인 얘기죠. 이게 그냥 권태신 원장님이 이렇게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미국 스탠퍼드 연구진이 개발한 경제정책 불확실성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활용해갖고 한국에다 적용을 해본 건데요. 이게 어떤 지수냐면은 언론들이 뭐 위기, 불확실성 이런 단어를 얼마나 언급하느냐 그런 거를 기준으로 집계한 겁니다. 지금 뭐 트럼프의 당선 그리고 브렉시트 등 해외 뉴스는 물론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위기를 느끼게 하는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세태를 잘 반영한 연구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좋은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OECD 사무차장이 지난 그 세계 지식 포럼에 참석해서 한 말이 상당히 인상 깊은데 경제 위기를 겪은 나라들이 기억 상실증에 걸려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과거에 잘못했던 그 위기의 그 나쁜 간섭이나 그걸 계속 되풀이하고 답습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한국도 그런 게 아닌지 하는 걱정이 됩니다. 박재현의 경제노트였습니다.